현대차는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위치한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체입니다. 현대차는 2024년 7월 18일 오후 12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 98% 하락한 26만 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6월 18일 대비 약 -7, 95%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6월 28일 29만 9,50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0월 31일 16만 9,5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2월 2일 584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1월 24일 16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현대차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29, 93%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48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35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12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6월 27일 가장 많은 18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6월 28일 가장 많은 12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32.76%에서 약 40.91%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4년 6월 20일 약 40.97%, 최저 지분율은 2023년 7월 27일 약 32.74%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59조 원이며
2016년 93조 대비 약 70.38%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5조 원으로
2016년 5조 대비 약 189.05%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9.41%입니다.
순이익은 약 11조 원으로
2016년 5조 대비 약 105.95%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7.38%입니다. 현대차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4.68배이며 지난 2016년 5.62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6.8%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54배이며 지난 2016년 0.44배에 비해 약 22.35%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4.22%, ROE는 11.63%입니다.
현대차의 시가총액은 54조 5,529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5위, 코스피 종목 기준 5위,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159조 5,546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위, 코스피 종목 기준 2위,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5조 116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위, 코스피 종목 기준 1위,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11조 7,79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위, 코스피 종목 기준 2위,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현대차에 대해 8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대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40만 원을 제시하였고 IBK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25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31만 6천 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30만 5천 원에서 36만 8,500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18만 7,500원에서 26만 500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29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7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